카운팅 스타 밤하늘에 뻐.
아니 오늘 날씨 안개도 꼈는데 왠지 여기 이 동네 왜 이렇게 더워?
실내인데 무슨 안개예요 지금?
아니 밖에 엄청 꼈어.
뭐 밖에 안개 엄청 꼈어.
밖에 안개 꼈어요?
그러니까
야, 방금 전에 지나간 거 사람이야 귀신이야?
누구?
못 봤는데요?
아, 나 요즘에 자꾸 뭐가 보여.
헛게 보여요?
왠지 한 몇 초 뒤에 우리 뭐 막 정 굽고 그럴 것 같아.
맞아, 형. 지금 복장이 딱 그 사기꾼 무당처럼 이렇게 입고 왔는데
그래서 나
어떻게 앞을 본진 모르겠지만 우리가 지금 이제 곧 있으면 설날이잖아요.
네. 언제죠?
와, 좀 있으면 설날이지.
내일이요. 네, 내일 설날이에요.
내일요? 벌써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새벽부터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애들을 위해서
네.
애들을 위해서?
전을 굽는 건 어떨까?
누구 애들이요?
우리 또 식구들 있잖아요.
아, 너무 많아졌죠?
네, 많아졌습니다.
야, 너무 많이 구워야 되는데.
네.
그럼 아까 그 거지.
근데 아니 요리할 줄 알아?
나는 뭐 요리 인생입니다.
도사예요, 도사. 요리만 해요, 요리.
나는
완전 요리 되게 잘할 것
그래서 그 음식점마다 망했어요.
나 주막에서 전 구웠었어.
같네. 그 자기 경력에 대해서 좀 얘기해봐요.
네.
주막에서 막걸리 뜨고 전 구웠어.
그러면 형이 하면 되겠네. 전하면은 우리가 대표적인 전이 있잖아요.
호박전.
호박전? 저는 감자전.
저는 홍길동전.
와우!
와, 그렇게 할 거면 미리 이야기하지.
<laughs> 나 딱히 생각나는 게 없었어.
<laughs> 아니, 그럴 거면 미리 이야기했으면 나도 다른 거 했어.
딱히 생각나는 게 없어.
별주부전도 좋아해. 죄송합니다.
네.
네. 전하면 우리가 호박전 진짜 대표적인 거.
아, 호박전 맛있죠?
그 다음에 설날에 빼놓을 수 없는 그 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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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적 할 줄 알아?
와, 산적.
아, 산적같이 생겨가지고.
진짜 형이 그러면 산적같이 생겼으니까 산적을 굽자.
형님.
그럼 너는 호박 닮았으니까 호박전 하자.
아, 딱 맞네, 사장님.
저요?
내가 고기 동그랑땡 할게.
산적 호박.
일단 우리가 먹을 게 아니라 우리 같은 팀원들에게 또 이렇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우선 우리가 한번 전을 한번 만들어 볼까?
알겠습니다. 네.
한번 우리가 전 굽는 장소로 한번 순간이동으로.
좋아. 하나, 둘, 셋 한번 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네? 순간이동했네.
우리는 뭐 빨리 다녀.
이제 컨셉이죠.
워프.
자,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12시 10분 엔터테인먼트에서 준비한 이 전을 이렇게 구우려고 준비를 했는데, 아, 저는 사실상 요리, 남자들이 요리하는 거 요즘에 너무 섹시하죠.
와.
아, 요생남. 저는 솔직히 이거 요리하는 거에 대해서 신빙성을 드릴 수 있어요.
신빙성이라는 게 요리에 존재하나요?
실내 아니에요?
정직 아니에요?
실내.
신뢰.
저는 제가 만들어 먹고 살찐 거예요.
저요. 아무튼 지금 여기 보면은 동그랑땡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동그랑땡이 준비가 돼
와.
와, 재밌겠다.
있고요.
안주.
그리고 고기 산적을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준비돼 있고. 저는 호박전 진짜 좋아해요.
와.
아, 호박전이 너무 맛있어요.
네, 호박전 진짜 좋아하는데 호박전도 또 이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저희가 만들어서 저쪽에 갖다 놓으면 돼요.
고추도 있네.
자, 요리하기 앞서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만들기.
아니요.
아니죠. 위생.
맞습니다.
요리를 해본 사람이 아는 거야.
예.
쟤는.
자, 손 다들 깨끗이 씻으세요. 자, 아니요.
아까 손맛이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손맛이어도 위생이 가장 중요합니다.
짜잔! 자, 저희가 또 위생을 위해서 또 앞치마도 메고 진행을 할 거예요.
네네.
우선 저희가 이제 음식을 만들기 앞서서 이렇게 위생장갑을 좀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바로 깨겠습니다.
와, 우리 거도 있다. 이게 근데 우리 명절에는 이게 중요해.
우선
모양이 이뻐야 되거든.
꼬치에도 모양이 있어요? 아, 근데 꼬치에 순서가 있어?
그럼요. 네, 순서대로 해야지만이.
뭐 처음엔 못 꽂는 건데.
그러니까 양쪽에는 잘 안 흐트러지는 거. 그러니까 파나 단무지는 익히게 되면 약간 흐물흐물해져요.
네.
그래서 웬만하면 가운데로 가는 게 좋아요. 그래서 햄이나 맛살처럼 약간 단단한 것들 익혀도 안 이런 것들을 가해 쪽으로 해서 말 안 들을 거죠, 어차피.
아니요. 저 그 햄만 빼먹는다고 했었잖아요, 예전에.
네.
그래서 햄이 맨 끝으로 가면 아니, 가운데로 가면은 빼먹기 진짜 힘들거든.
이해 못해요. 힘들죠? 다 부서지잖아요.
예, 그죠. 근데 이제 얘가 끝으로 가면 이렇게 끝에서 빼먹을 수 있잖아요.
그럼 나, 예.
그걸 방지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햄을 5개 꼽으면 되죠.
아, 머리 좋으시네.
그럼 저는 뱅진이를 위해서 일단 제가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네.
아스파라거스예요?
이거 파요.
그치. 아, 이건 완전 병진이 거다.
싫어요.
근데 요즘에 병진이가 건강이 안 좋아서 요런 건강식을 좀 해야 돼요.
그죠, 그죠, 그죠.
좋아. 싱거울까봐 단무지도 넣어주고.
저 햄도 넣어주세요.
맛살?
맛살.
맛살.
맛있겠다, 근데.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이거.
와, 이거 햄 맛있는 거다, 근데.
나 배고픈가 봐. 저 햄 파가 몇 개 들어가는 거예요?
<laughs> 뱅진이를 위해서 제가 특 보양식을 만들었습니다.
사장님, 사장님을 위한 내 마음.
<laughs> 역시, 우와, 이거
<laughs> 사장님, <laughs> 아니, 이거 또 원하신다 해가지고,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좋지.
와, 이거 이대로 진짜 구울 거예요?
응.
아, 이거 먹고 싶다, 이거.
자, 우리 한 개씩 만들어 봅시다.
<laughs> 네네.
네.
정석으로. 먼저 한번 만들어 보세요.
와, 진짜 이게 정성껏 만들어야 돼요. 흐트러지지 않게. 이게 빼먹으려면 이쑤시개가 위쪽으로 올라가야 돼.
어떠래요?
이렇게 돼, 이렇게. 그죠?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단무지부터 꼽으면 안 되고.
와, 햄 냄새가 너무 좋다.
너무 맛있겠다. 우리 이렇게 가자. 햄파, 단파, 맛살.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햄. 너는 어떻게 그것도 모양을 그렇게.
원래 5개씩 끼는 거 아니에요, 산적에?
근데 이제 이게 집마다 약간 좀 그게 틀리더라고요, 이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근데 우리 또 멤버들 먹을 생각하니까 되게 기분 좋다.
요리하는 사람은 요리해주는 그런 걸 좀 느낀다고 그러더라고.
좀 그러니까 음식 뭐 해줬을 때 맛있게 먹어주면 그만큼 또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장님.
그래요?
약간 개그맨 분들이 뭐야, 그치, 그런 것처럼.
난 좀 웃기면 좀 좋아해. 아, 오늘 많이 웃겼다.
와, 진짜 많이 웃겼다.
좋았다. 이런 거.
와, 사장님 그래도 되게 이쁘게 잘 만드네요.
저 잘 만들어요, 원래.
저 이렇게 만들었어요.
진짜 왜 이렇게 안 이쁠까?
진짜 좀 이상하다.
색깔 이쁘죠? 이거랑 이거랑 무슨 차이예요?
차이가 많지.
만든 사람의 차이.
그쵸?
예. 야, 명품샵에서 만든 거랑 네가 만든 거랑 아무리 똑같아도 명품샵이 틀려.
그 명품샵에서 그런 논란 있잖아요.
그럼
뭐야?
동대문 옷이랑 똑같은 애 택만 다르다고.
근데요?
그게 나야.
<laughs>
<laughs> 지금 명품을 만들어내고 있잖아 지금.
저는 이걸 만들고 전 제가 좋아하는 호박전을 빚어볼 거예요.
네. 와, 호박전. 사장님 호박전 너무 맛있어.
네, 저 호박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저희 집은 호박전 안 했었는데요.
아.
야, 전 집집마다 근데 전 종류가 좀 다르지 않나?
자, 우선 이제 그거 꽂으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예.
네, 저희가 또 호박전을 좀 이렇게 준비했어요.
와, 준비했어.
네.
네, 요거까지만 꽂고.
일단은 소개를 해드리는 게 호박전은 정성이 중요해요. 그쵸?
너무 중요하죠.
네, 이 호박을, 호박전 만들 줄 알아요?
아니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몰라요?
예.
아, 그래요? 이 호박전은 호박을 들어서 계란 묻히고, 그 다음에 튀김가루 이렇게 묻혀서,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올리면
반대로.
고추는요?
반대로. 그러니까, 예.
밀가루 묻히고 계란 아니에요?
그러니까 계란 옷을 입히려면 이거를 먼저 묻혀야 돼요. 안 만들어 봤구나.
저기, 아니요. 아니, 내가 지금 헷갈려서 그러는데 얘부터 해요.
예, 얘부터 묻히고 계란물을 묻혀.
그 다음 계란.
아, 맞네요.
그래가지고 고추를 이렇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아, 역시 요리를 하신 분은 다르네. 제가 근데 설명을 잘못 들어가지고 거꾸로 얘기했어요.
그렇죠. 와, 요리를 잘 아시네.
그 앞에 자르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형님?
해봤는데.
잘 아는 것처럼 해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네.
호박전 저는 진짜 전문가예요.
우와, 진짜?
네.
와, 저 한번 만드는 거 한번
사장님.
호박을 아, 이거 그냥 이렇게 딱 이렇게 묻혀요, 호박을.
보여주세요, 형님.
네, 밀가루 묻힌 다음에
밀가루 묻혀.
아까 전에 근데 계란 묻히고 이거 묻힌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그거는 이제 장난, 너한테 장난치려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탁탁 묻힌 다음에 저기다가 탁 튀기면 진짜 우리가 좋아하는 호박전이 나옵니다.
와.
와.
네.
근데 이것도 이제 디자인하려고 홍고추까지 준비했네, 사장님.
맞습니다. 이거 다 이렇게 해서 딱 하면 역시,
와, 진짜.
이건 언제 넣어요? 홍고추는?
아, 그냥 위에다 얹는 거예요. 네.
아, 하나씩 구울 때?
튀길 때 이렇게 탁 디자인,
디자인.
아, DP.
데코레이션.
야, 오늘 하나 배웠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동그랑땡 이 그 전에 메인이죠, 메인.
와, 동그랑땡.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진짜 메인 진짜 맛있지.
네, 메인. 이거를 이렇게 또 우리가 만들 줄 알죠?
예, 아우, 이거는
딱 해서.
이거는 모양 내도 돼요?
그럼요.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작으면 안 되니까
안 돼, 안 돼.
아, 그러면 이 적당한 크기가 어느 정도 사이즈예요?
이렇게 쫙 이렇게. 여기 뭐 있잖아요. 여기 적당한 크기.
DP 돼 있는 거예요?
예. 이게 다 제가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이 정도 크기 딱 이렇게 해서 튀기면 진짜 맛있죠.
와, 진짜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바로 그냥 이대로 구워요?
예, 이대로 아니요. 튀김가루 이렇게 탁 묻혀가지고 그 다음에 위에다 탁 올리면 되죠.
예.
아니에요. 이거 그냥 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밀가루 묻히고 계란물 입혀가지고 구울 거잖아요.
아, 그거는 납작한 전이고 이거는 그 동그랑땡이에요.
그냥 올리면 돼요. 그냥 올리면 돼요. 자, 저희가 이 동그랑땡 굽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냥 굽는 방법이 있고,
와, 두 가지가 있어.
두 가지나 있구나.
예, 그 다음에 이제 저거 밀가루 묻혀서 계란 묻혀서 이렇게 튀기는 것도, 우리가 흔히
그렇지.
아,
명절 집에서 먹었을 때 먹었던, 우리 집도 그렇게 먹긴 했거든요. 그 계란 묻혀가지고.
저희 집도 그렇게 먹었어요. <laughs> 왜 웃으시죠, 형님?
네, 그렇게 보통 그렇게 먹어요.
예. <laughs> 네.
그렇게 먹지.
예, 보통은 그렇게 먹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애들한테 줘야 되잖아요.
와, 네.
그래서 산적이 좀 많이 남았어요. 이거를 우리 덕근 씨가 <laughs>
아,
아, 이거 망칠 것 같은데?
우리 뱅지 씨는 이거 할 수 있죠?
저는 이거 자신 있습니다.
아, 근데 제가 만졌기 때문에 제가 할게요.
<laughs> 자, 호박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호박으로 해서, 예, 호박으로 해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근데 이거 만들 때가 좀 재밌어. 뭔가. 네네. 와, 진짜로. 아, 병진이가 굽는 거예요?
이거 제가 구워요?
아니요.
아, 구워요, 구워요.
일단 그럼 만들어 놓을게요.
일단 불 올리세요,
아니,
네.
불.
무치면서 바로 올려야 돼.
예.
아, 그래요? 이거 불 들어와 있어 지금?
아니요, 불 올리라고요.
네.
저는 기름 넉넉하게 부어야 돼. 기름 넉넉하게.
미트, 미트. 혹시 제가 만든 거 한번 먹어보실래요, 여러분들?
와, 윤시원이 만든 거 너무 먹고 싶다.
아이, 진짜.
자.
자, 그럼 한번, 아.
아니, 근데 이거는 요리사들은 한 번씩 그거 익기 전에 맛 봐요.
아, 그래요?
네. 간 봐야 되니까.
형, 이 정도면 돼?
야!
야! 이 정신 나간 새끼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넉넉하게 보라고 해가지고 넉넉하게 본 거예요.
야, 우리가 전꿈치 튀김 튀기냐, 이.
아이, 기름통 반을 썼어! 아, 뭐 하는 거야?
넉넉하게 <laughs> 넣으라고 해가지고 넉넉하게 넣고 있었는데 안 말렸잖아요. 말 안 멈추라고.
니가 다 처먹어라, 니가 다 처먹어라.
멈추라고 안 했잖아.
야,
야, 그러면 호박이 기름 먹지.
여러분들, 이 새끼 지금 이거 라면 끓이려고 그래요, 기름으로.
얘 지금 그 기름을 나.
아, 이 정도 해야지. 이 정도 말 안
야,
야, 그러면
해주시잖아요.
튀기는 거 네가 튀겨, 그럼. 너 이제 폭탄이다, 이거.
너는 음식에 대한 기본 예의가 없는 아이구나, 진짜로.
기름에 예의가 없는 새끼네, 이거.
아유, 진짜 쟤는 너는 우리 할머니 있었으면 너 많이 혼났다.
아.
근데 원래 안 알려주면 잘못이야.
뱅진 씨가 좀 모르는 게 많아요.
야, 병진아, 이제 계란물 해가지고 구워라.
아, 근데 왜 기름이 열이 안 올라오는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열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예.
그냥
예, 슬슬, 예, 이거 계란 묻혀가지고 한번 구워보세요.
할게요.
예, 해봐요.
올릴게.
예, 올리세요. 예, 거기다 넣지 말고 좀, 그렇죠. 살짝 위에. 그렇죠.
와, 야,
재밌어.
기름을 이렇게 많이 부어놓고 기름 없는 데다가 넣었어.
아, 형님 여기 올리라고 했잖아요.
얘 진짜. 아, 야, 너 이거 똑바로 너무 이거 밀가루 해가지고 밀가루 이거. 어? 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너 여기로 가.
너 일로 오세요. 산적이나 꽂으세요.
아, 나 얘
왜 엄마들이 요리하면서 이렇게 승질내는지 알 것 같아요.
사고 쳐서 그래, 사장님.
똑같네.
아니, 하니까
하는 거.
틀려요, 틀려요.
밀가루가 다 터, 이거 안 돼.
예.
너 이거 밀가루 꽉꽉 눌러 담아서 그래.
냄새 너무 맛있는데? 벌써 맛있어요.
야, 이미 맛있다. 이미 맛있어.
예.
홍고찌, 홍고찌, 홍고찌.
네, 올릴 거예요. 가지고, 아, 이거 손이 어떡해.
저는 이제 고기 마스터가 된 거 같아요. 전 마스터가 됐습니다. 한 손으로 이거 예술의 경지예요. 어?
어? 어?
아무도 날 안 찍고?
어? 그건 덕근 형 주죠.
찍으려고. 형 이거 올려도 돼요?
예.
슈에 라면 가게 같아. 형 빨리 해.
형 빨리 빨리 이거
아니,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지금 점수.
지금 very nice, very nice.
슈에 잠깐만, 나 선택 잘못했다, 이거.
Very nice.
이거 맛있겠다 이거. 형 이것도 튀김옷 계란 묻혀 이거?
어?
산적?
나 지금 정신 없어.
계란 묻혀야 돼 이거.
응?
이거 계란 묻혀?
잠깐만 기다려. 어?
이거.
어, 그거는 무조건 묻혀야지.
아, 야, 갑자기 나 위에서 막 지금 난리 났어.
와, 사장님 너무 맛있겠다, 이거.
그릇이 어딨지? 아, 이거 한 거 여기다가 올려주세요. 빨리 들려서.
한 거 올려.
예.
아니 얘는 또 이거 왜 넣었어?
그거 따로 먹으려고.
너 먹어라.
야, 보조해, 보조해. 덕근이 형 보조해.
형님, 잠시만요.
오늘.
보조해. 이거 왜 올렸지?
그러니까 이병진 쟤는 요리에 대한 기본 그게 없, 에티켓이 없다.
형님, 그거 제 겁니다.
에티켓이 없어 얘가.
형님, 잠시만요. 이거 형님 거예요.
아, 그래요? 나를 위해서.
와, 사장님 이거 무조건 맛있다 이건. 호박을
아, 내가 호박을 진짜 좋아해.
와, 냄새 장난 아니다.
사장님 이건 무조건 맛있지.
우리 고기도 계란을 묻혀서 구워볼까?
맛있겠다.
고기를 근데 사장님 고기 저 반죽 있잖아. 막 엄청 치대야 돼. 이거 다 부서져.
아, 좀.
그럼 고기 좀 가져갈까요?
약간 글루텐.
그러니까 밀도를 좀 높이라는 거잖아.
그렇지.
그지?
굽고 있어, 굽고 있어. 내가 호박 만질게.
알았어. 오케이. 아니 저거 이거 덜어 놓을 거, 덜어 놓을 거. 쟁반. 병진아 쟁반. 좋아.
어디다 놔?
요, 나. 아, 이거 어떻게. 아니! 어!
<laughs> 아니, 보조해 주잖아, 지금. 혼자 하는 거.
야, 고추 올려. 봐봐, 야, 밀가루 다 터지잖아. 그 위에 계란 올려야 된다. 병진아! 병진아!
<laughs> 아니, 열심히 하는데 왜 그래?
아, 얘. 아니, 너
계란 올리라고?
이거 안 돼, 이거.
아, 스승님!
그 계란.
많이 치댔습니다. 지금 점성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네, 사장님. 아, 너무 좋습니다. 더 치대세요.
뭐 시원이 형이 하는 건 다 좋대.
아, 더 치대야 돼. 더 치대야 돼.
특급 요리사가 되는 건 너무 힘들다.
사장님, 나 지금 땀 난다. 나 지금 뭔가 그거 냉장고를 부탁해 하는 것 같아. 밀가루 너무 찍어서.
근데 고기가 물을 많이 먹었나 봐. 치대도 안 돼.
사장님, 여기 와봐봐.
네.
그거 볼채로 좋아.
잘한다, 형. 형 멋있어, 지금. 형, 요리 유튜브로 전향하면 안 돼?
아, 형, 요리 유튜브 해라.
야, 요리 유튜버.
아니, 갑자기 이렇게 한번 자웅을 겨뤄보니까 요리를 되게 잘해요.
네네. 사장님, 이거 뭐 맛있지? 그만 먹어!
형님.
꼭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거 지금 그거 뭐야, 어른들 막 음식하고 있어. 옆에서 주워 먹어가지고.
맛있다.
맛있어? 맛있지? <laughs> 맛있어.
야, 한 개만 줘봐.
야, 기가 막히냐.
야, 나 호박전 진짜. 안 돼! 안 돼! 옛날에 엄마 그 전 부칠 때 시골에서 큰 집에서 옆에서 계속 뽑아 먹었었거든. 엄마가 그만 먹으라고 승질내더라고.
나도 어렸을 때 그 할머니한테 숟가락 맞았어.
그러니까. 멤버들 먹으면 진짜 좋아하겠다. 우리 지금, 형, 우리 지금 총 멤버가 몇 명인 줄 알아?
아, 너무 맛. 몇 명이야?
나 포함해서 2026년도 기준으로
몇 명?
열 몇 명?
20명.
우와, 벌써 20명이나 됐어?
와.
사장님 좀 정리해고를 좀.
와, 20명 너무 많다.
<laughs>
굉장히 수고했다, 그동안.
그래.
제가요? 제 차례입니까?
이제 잠깐만, 잠깐만. 병재, 이거 순서가 있어야 돼. 너 지금 자꾸 이거 집어넣기만 해가지고 안 돼. 그런, 엄마한테 많이 혼났지, 옛날에.
형.
<laughs> 알 것 같아. 야, 이거 길어. 사장님, 너무 감동적이다.
응?
내가,
아, 요리하는 사람 이렇게 옆에서 보조해줘야 돼, 얘들아.
그럼. 아, 사장님, 그래도 명절 갔다? 야, 병진아, 명절 갔다, 우리 이제.
내가 한 음식을 내가 먹을 수 있다니 신기한데?
보통은 자기가 하는 음식이 맛 없잖아요. 잘 안 먹잖아요.
못 먹지, 다.
예.
야, 이쁘다. 고추도 올려.
아, 네, 고추도 제가.
고추로 이거 다 하나씩 올려. 그거.
호박전 다 있어요. 이거 여기 고기전 여기 좀 묻혀서 하나 버전 만들어 볼까?
그래, 다 좋은데. 사장님.
뜨거워!
잠깐만, 잠깐만. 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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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잠깐만, 이거 뜨거워.
<laughs> 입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laughs> 야, 이거 너무. 사장님. 맛있어? 맛있으면 됐다. 제일 나낭이 남았네, 이거. 사장님 잘 굽는다.
아, 굽는 건 자신 있지.
사장님, 이제 이거. 아니, 너 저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병진아. 아, 쟤는 가족들이 먹는 거를 저렇게.
형, 너무 뭐라고 하지 마.
사장님, 제.
모자라서 그래, 모자라서.
그러면 이해했어. 됐다. 와, 호박전 끝.
이거 어떻게 그러면?
호박전 끝.
근데 이 호박전만 산적도 이거 다 묻혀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해야 돼. 안 묻히면 다 깨져.
자, 산적 오세요.
우리 내가 잘 생각해 봤거든.
응.
내년 우리 설날에는
사 먹자.
쿠팡이 하자. 와, 이제 다 끝나간다.
와, 냄새 장난 아니다.
야, 와,
그게 있어야 돼. 그거 요지.
뭐가 있어야 돼? 요지. 사장님, 한국말 써야지. 요지가 뭐예요, 요지가? 예.
내가 이거를 외국말로 쓴 게 아니라 이 말에 대한 요지가 필요하다는 거야. 한국말이야.
사장님, 쏙쏙 들어온다, 진짜.
요지.
한잔 하시게.
먹을 게 많다. 멤버들 먹을 생각에 기분이 벌써 좋아.
거북선.
사장님, 예술 느낌 있다.
왜요?
이거 사장님 거.
내 거.
햄.
내 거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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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 아, 너무 기대된다. 애들 와가지고 맛있게 먹어주겠지?
아, 이거 무조건 맛있지, 이거.
난
근데 좀,
아니, 왜 꽂는 거야?
거북선.
아니, 20개 다 꽂았잖아.
거북선.
아, 얘 진짜 재료 낭비가 너무 심하다.
진짜 거북하네.
아, 너 어렸을 때 엄마한테 많이 맞았지?
할머니한테요.
할머니가
형, 이 정도 했으면은 지금 애들 불러서 먹어도 되겠지?
아니요, 아니요.
아, 뭐.
지금 아직 안 돼요.
아, 근데 사장님, 우리 이렇게 하자.
응.
그래도 우리가 이제 좀 마음에 뭔가 이렇게 빨리 먹여주고 싶은 또 저기 우리 가족들 있잖아. 그 먼저 부르면 되지 뭐.
각자 생각나는 사람 부르면 또 못 부르는 사람들이 소외감 받을 수 있잖아.
아, 그럴 수 있지.
그지? 그러면 잘생긴 사람 먼저 부르자. 우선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아, 나 모르겠는데. 마음이 맞는지 한번 보자.
맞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연우킹!
홍 PD.
연호킹. <laughs> 아이씨.
<laughs> DP, 우리 PD님 제일 잘생겼어.
DP 허!
그럼 다시 해, 다시.
아, 다시, 다시.
진하게
그러면은 우리 세 사람은 연우킹 형이 얘기하자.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홍 PD!
연우킹!
홍피디! 진짜 안 맞네.
방금.
요리하니까 감이 없어졌어? 하나, 둘, 셋.
홍 PD!
연우킹!
홍미킴이라는데? 야, 홍미킴은 어느 분이죠?
<laughs> 바로 바꿨어.
<laughs> 잠깐만 있어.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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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간다! 형, 빨리 집어!
아, 일단은 저희 우리 회사 제일 먼저 들어온 애들부터 해가지고 순서대로 한번
야, 탄다.
아, 그럼요.
보시도록 해보겠습니다. 진또하고 여우 이쪽으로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음식 평가 좀 해주세요.
들어와, 문 열어, 문 닫아.
사장님, 얘 문 닫아. 사장님, 얘 홍미킹.
아, 야, 먹어봐. 진짜 이거 간장 찍어가지고 먹어봐.
야, 진짜 먹어봐. 불 꺼, 불 꺼, 불 꺼.
아,
야, 이거 탄 거 먹어라, 이거.
탄 거 먹어.
아, 근데 저런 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진짜 아예 먹어봐, 맛있어.
이거 caramelizing.
아, 동태전 동태대 때 먹어봐, 먹어봐. 빨리 먹고 맛 표현해줘.
난줄.
어때?
호박도 맛있어요.
맛있지? 맛있어?
오, 맛있어요.
좋아, 좋아. 자, 그 다음에 애들 불러줘. 아, 한 번, 한 번, 한 번씩.
오세요, 네, 오세요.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먹어보자, 우리 빨리. 먹어보자, 빨리, 빨리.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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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파도 넣자, 파.
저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파도 넣자, 파.
내 이놈! 어디 백정이! 내 이놈! 어디 양반!
파마리, 파마리. 아, 사장님, 이거 밀가루.
아니, 하지마.
아, 먹어봐, 먹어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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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렇게 하면.
아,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보이자, 이렇게.
파마리, 파마리.
이렇게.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지.
돌지 마, 돌지 마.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한 개씩 집어봐.
와, 맛있겠다.
우리가 진짜,
와.
자, 일로 이쪽으로 오세요.
와.
먹으세요. 자, 우리가 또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와. 야, 진짜 장난 아니네. 이거 만드시는데 고생
멤버들을 위해서 또
아, 준비했어.
많으셨어요.
요리를 했잖아요. 그죠?
사장님, 파마리 <laughs> 파마리, 파마리.
화마리 그거. 아, 뭔가 이런 뿌듯함이 있네. 같이 먹으니까.
우리 다 만든 거 맛있게 먹어줄 때 또 그 느낌 있잖아.
와, 꼬치 대박이다. 야, 이거 왕꼬치다, 왕꼬치. 와.
어?
다큰씨. 짜잔.
난 덕근 형이 만들어준 거.
사장님, 또 우리 사장님 햄 좋아한다.
오햄.
내가 햄만 넣어가지고. 어때, 사장님 장난 아니지?
맛있어.
그렇게.
햄. 맛있지? 와서 먹어.
그만해.
뭔가 되게 뿌듯하다, 그지?
응.
와, 너무 맛있다.
파마리, 파마리.
산적 하나만.
파마리, 파마리. 맛있지?
아, 이 형 호박전 3개씩 먹어요.
야, 너 호박 못 먹고 살았어?
자,
그렇구나.
현승아, 빨리 와서 먹어! 우리 현승이 빨리 먹으면 섭하지. 약간 설날 분위기 나지?
이건
그래도 <clears throat> 우리가 또 고유명절 설날에 전도 같이 무쳐 먹고 또 이제 빨리 든든하게 먹어야지 우리가 또 윷놀이 하러 갈 수 있거든요.
오! 윷놀이 해야지! 윷놀이!
자, 저희가 설날을 맞이해서 저희 그 동생들 식구들과 함께 이렇게 전을 부쳐가지고 먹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되게 땀을 흘려가면서까지 되게
와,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열정을 불태웠습니다.
아, 진짜 너무 잘하셨어요.
저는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다음부터 요리 컨텐츠 때는 얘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절대 안 돼요, 이거.
예. 아, 먹다가 몇 개 그 꽝 걸려가지고 밀가루 그대로 있더라고요.
아, 역병돌아,
저
아, 진짜.
역병돌아.
그럼 다음부터 빼주십니까? 요리할 때?
예, 요리할 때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싫은데요?
쟤 되게 밉상이다.
네, 진짜 밉상이에요.
그래도 사장님, 우리 식구들 같이 맛있게 먹는 거 보니까 기분 너무 좋은데요?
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
진짜로?
예. 약간 원래 음식을 만들 때는 먹었을 때 약오르라고 이렇게 먹였었는데 그게 아니라 반대로 뿌듯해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요리구나라는 걸 저는 이번에 알게 됐습니다.
네.
저희가 설날이어가지고 또 이렇게 다 같이 먹고 이렇게 다 같이 또 이렇게 기분 좋은 이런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기분 좋은 시간이었고 이런 자리를 만들어준 우리 또 12시 분 엔터테인먼트 너무 감사하고 저희 팬텀하츠가 더 이 시간은 부로 또 단단해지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아무튼 저희가 지금 이제 먹었으니까 윷놀이를 하러 가야 돼요.
와우!
소화해야죠.
그렇죠.
소화해야 되고.
윷놀이, 윷놀이!
대명절에 또 그 맛이 있어요. 이게 맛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빠르게 윷놀이 하러 가자! 바로! 가자! 가시죠!
가자!
독에 걸린 모 중에 모
윷놀이!
갑시다!
아니면 도.
윷놀이 하러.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아, 먹, <laughs> 이거.
조개굴만.
내
너무 맛있다.
밤하늘의 별.